지금 전 세계가 대한민국 삼성을 주목하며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대만의 티에스엠씨에 밀려 조롱과 멸시를 당하고 수조 원을 허공에 날리며 처참하게 무너졌던 바로 그 삼성 말입니다. 모두가 끝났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반도체 신화는 끝났다고, 일본처럼 몰락의 길을 걸을 것이라고 손가락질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위대한 대한민국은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재가 된 잿더미 속에서 불사조가 날아오르듯 삼성이 마침내 전 세계를 향해 상상조차 못했던 무시무시한 괴물을 꺼내 들었습니다. 바로 엑시노스 이천육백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새로운 반도체 칩 하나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되찾고 우리를 무시했던 세력들에게 통쾌한 복수를 날리는 위대한 역습의 신호탄입니다. 오늘 행복천사가 그 가슴 벅찬 이야기를 하나도 빠짐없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뼈아픈 과거를 돌아봐야 합니다. 삼성에게는 엑시노스 이천오백이라는 아픈 손가락이 있었습니다. 삼성의 모든 기술력과 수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어 만든 야심작이었습니다. 이것만 성공하면 세계 시장을 호령하는 애플과 퀄컴을 모두 무릎 꿇릴 수 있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습니까? 처참한 실패였습니다. 야심차게 개발했던 엑시노스 이천오백은 결국 갤럭시 에스 이십오 탑재가 불발되는 최악의 사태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이 실패는 단순히 신제품 하나를 출시하지 못한 수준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심장과도 같은 삼성의 반도체 사업 전체를 뿌리째 흔드는 거대한 재앙이었습니다. 설계를 담당하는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와 생산을 맡은 파운드리 사업부는 올 상반기에만 각각 이조 원에 달하는 도합 사조 원이라는 피눈물 나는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올린 반도체 왕국의 명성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굴욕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자존심을 구긴 삼성은 울며 겨자 먹기로 미국의 반도체 기업 퀄컴의 스냅드래곤 에이피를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탑재해야만 했습니다. 우리의 심장을 남의 손에 맡긴 꼴이었습니다. 당연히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삼성 모바일 사업의 수익성은 바닥을 향해 곤두박질쳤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엑시노스 이천오백 단 하나의 칩 실패가 불러온 끔찍한 후폭풍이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은 삼성이 기술력을 잃었다며 조롱했고 경쟁사들은 이제 삼성은 끝났다며 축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대한민국 국민의 저력을, 그리고 삼성의 끈기를 너무 얕봤습니다. 모두가 비웃고 손가락질할 때 삼성의 연구실은 단 하루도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처절하게 분석하고 밤을 새워가며 새로운 기술에 매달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피와 땀의 결정체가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진보한 기술이라 불리는 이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진 괴물 엑시노스 이천육백입니다. 여러분, 이 나노미터라는 단위가 상상이 되십니까? 일 나노미터는 십억 분의 일 미터입니다. 머리카락 굵기의 수만 분의 일에 불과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세상에 인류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복잡하고 정교한 회로를 새겨 넣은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진보가 아니라 신의 영역에 도전하는 것과 같은 위대한 업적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도전을 대한민국 삼성이 세계 최초로 성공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차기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육 시리즈에 탑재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특히 가장 경악한 것은 바로 그동안 파운드리 시장을 독점하며 세계의 반도체 왕으로 군림해온 대만의 티에스엠씨였습니다. 그들은 삼성이 엑시노스 이천오백의 실패로 영원히 자신들의 발밑에 있을 것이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삼성이 불과 일 년도 안 되는 시간에 실패를 딛고 자신들과 동등하거나 혹은 그 이상의 기술력인 이나노 공정의 결실을 들고 나타나자 이들은 지금 극도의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상황이 쉽지는 않습니다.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올 이 분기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대만 티에스엠씨에 밀려 칠십 퍼센트까지 격차가 벌어진 상황입니다. 냉정하게 말해 아직 우리는 추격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바로 여기서 가장 극적인 반전이 시작됩니다. 삼성에게는 티에스엠씨가 가지지 못한 세상을 뒤흔들 단 하나의 비장의 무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부라는 세계 최대 규모의 고객입니다. 파운드리 산업의 특성상 실제 고객사의 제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면서 수많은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 피드백을 통해 공정을 개선하고 수율을 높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객이 많을수록 기술 발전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삼성은 갤럭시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스마트폰을 직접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까? 이제 삼성 파운드리는 갤럭시 에스 이십육에 들어갈 수억 개의 엑시노스 이천육백 칩을 직접 생산하면서 그 어떤 경쟁자도 따라올 수 없는 속도로 이나노 공정 기술을 완성해 나갈 것입니다. 이것은 티에스엠씨가 수십 년간 누려온 독점적 지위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티에스엠씨에게는 또 다른 악재가 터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독점적인 지위를 이용해 반도체 가격을 마음대로 휘두르던 오만한 태도에 전 세계 고객사들의 불만이 폭발 직전에 이른 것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티에스엠씨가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진 것은 맞지만 독점 때문에 가격이 계속 뛰고 있어 고객사들의 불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바로 이때 삼성이 티에스엠씨와 대등한 수준의 기술력과 안정적인 수율을 보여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동안 비싼 가격에 울며 겨자 먹기로 티에스엠씨를 이용하던 전 세계의 수많은 기업이 쓰나미처럼 삼성에게 몰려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 위대한 흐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전기차의 황제라 불리는 테슬라가 삼성의 이나노 기술력을 믿고 최대 이십삼조 원 규모의 차세대 자율주행칩 생산 계약을 맺으며 빅테크 수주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테슬라뿐만이 아닙니다. 국내 최고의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업 딥엑스, 미국의 자율주행 반도체 기업 암브렐라, 일본의 에이아이 강자 프리포트 네트웍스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전 세계의 첨단 기업들이 티에스엠씨가 아닌 삼성을 선택하며 줄을 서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삼성의 이나노 기술력이 이제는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전 세계 최고의 기업들이 돈을 싸들고 와서라도 확보하고 싶어하는 압도적인 현실이 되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제 삼성은 마지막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로 그동안 퀄컴의 스냅드래곤 칩이 독차지했던 갤럭시 시리즈 최고 성능의 울트라 모델에까지 우리의 엑시노스를 탑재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이 현실이 된다면 이는 단순히 부품 하나를 바꾸는 수준이 아닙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를 짓눌러왔던 미국의 기술 종속에서 벗어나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시스템 반도체 기술력을 가졌음을 전 세계에 선포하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역사의 위대한 전환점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불과 일 년 전 모두가 끝났다고 조롱하던 대한민국, 삼성이 처절한 실패를 딛고 일어나 세계를 호령하고 있습니다. 엑시노스 이천육백의 성공은 단지 삼성전자라는 한 기업의 성공이 아닙니다. 이것은 포기하지 않는 대한민국의 위대한 정신이 이뤄낸 기적이며 우리 모두의 자랑이자 자부심입니다. 이제 곧 출시될 갤럭시 에스 이십육이 엑시노스 이천육백의 심장을 달고 전 세계 시장을 휩쓰는 그날, 우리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사실에 가슴 벅찬 감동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천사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욱 가슴 뛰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